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별거 아닙니다.
네. 후발제에는 어떠신? 불이 좀 약하군요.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출발할 몸도 이름도 사라지겠고.
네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너의 의지일까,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출발할 시간이야.
오늘 밤 영무별 메아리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 너의 의지일까, 운명의 길의 의지. 몸도 이름도 사라지겠고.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